단풍도 다 졌네요 이제. 아이고,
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저기구나. 어휴, 별이 다섯 개 그 회사입니다. 닿나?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목적지 부근입니다. 우회전입니다.
조금 일찍 왔으면 단풍이 진짜 이쁘긴 했겠다.
잠시 후 목적지 부근입니다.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. 길 안내를 종료합니다.
지게차로 뭐 금방 상차는 끝났습니다. 어, 침대 상판 쪽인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뭐 나무로 되어 있는 거라서 그렇게 많이 무겁지는 않고요. 돌침대에 돌을 실었다면 많이 무겁겠지만, 아이고야, 침대 상판이기 때문에 가볍습니다. 그 경기도 광주 쪽에 가다 보면은 왼쪽에 빨간색 건물로 된 뭐 별 다섯 개 침대 그 물류센터인지 아울렛 매장인지는 모르겠는데 여하튼 그 큰 데가 있어요. 그쪽으로 가는 겁니다. 곤지암 쪽에 있는 거. 아마 경기도 광주 쪽에 계시는 분이라면은 왔다 갔다 하면서 몇 번 보셨을 겁니다. 그쪽에 하차를 하는 거고요. 어, 키로수는 한 백십이 킬로미터 정도 나오네요. 어, 점심시간이 아마 걸릴 것 같으니까 저도 가다가 그냥 휴게소에서 간단하게 점심을 먹고 아마 한 시나 한 시 반쯤이나 돼야 하차가 끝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일단은 가보겠습니다.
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지금 한 오백 미터 앞에서 공사가 시작돼서 이 차로를 차단을 한다고 합니다. 그래서 저는 미리 일 차로로 바꿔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. 중부 내륙이 올해 유난히 공사가 좀 많은 것 같아요. 오르락 내리락 양쪽 다. 아까도 영상에는 안 담았지만 반대편에도 또 막히는 구간이 있었고요. 유난히 올해 공사가 많아, 많긴 해요, 진짜. 그냥 뭐 시설 때문에 공사하는데 이거를 뭐 어떻게 뭐라고 할 수도 없는 거잖아요. 오래되면 공사를 할 수밖에 없는 거긴 하니까. 가보겠습니다. 뭐 정체가 길진 않은 것 같아요. 그래도
전방에 급커브 구간입니다.
빈자리를 잡아야 되는데 곤지암으로 들어왔습니다. 오늘 지금 제가 싣고 가는 이 오더를 띄운 알선소가 근래에 조금 보기 드문 그런 알선소더라고요. 어, 오더가 거리 대비 운반비가 그렇게 뭐 많이 좋은 그런 운반비는 아니었어요. 그냥 평범한, 그냥 콜에 띄우는 그냥 평범한 운반비 수준이었는데, 이제 상차를 하러 가는 길에 또 전화가 왔어요. 음, 한 팔레트 분량 정도가 조금 더 늘어났다고, 그러니까 원래 상차한 것보다. 그래서 자기네가 이만 원을 더 추가로 할 테니까 좀 상차를 해서 운송을 해달라고 그러더라고요. 원래 있던 것도 그렇고 뭐 일 미터가 더 늘어난다고 해도 제 차에 뭐 못 들어가는 운반비는 아니기 때문에, 아니, 못 들어가는 그런 짐은 아니기 때문에 알겠다고 하고 이제 뭐 상차를 해서 지금 운송을 하고 있습니다. 근데 이게 어떻게 보면 당연한 건데, 음, 요즘은 알선소들이 <laughs> 그런 경우가 거의 없거든요.
잠시 후 신호와 속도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
어, 팔 점 오 미터, 구 점 육 미터 뭐 이런 게 필요하다면 그 미터 수를 딱 써놓기는 하는데, 뭐 오 미터가 됐던 육 미터가 됐던 보통 이제 뭐 한 칠 미터 이하로 들어가는 짐들은 한 별도의 고지를 안 해요.
시속 칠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. 최신 교통정보를 길 안내를 선택하였습니다.
그리고 <clears throat> 거기에서 뭐 일 미터가 추가되건 뭐 몇 톤이 추가되건 간에 자기네들은 그런 거에 별로 신경을 안 쓰더라고요.
추가 운반비 같은 건 말할 것도 없고, 심지어는 뭐 양해도 안 구해요. 뭐 기사님 뭐 일 미터가 더 추가됐는데 어떻게 좀 가능하시겠습니까?
약 삼백 미터 전방에 신호와 속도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
뭐 이런 식으로라도 양해를 구하거나 그래야 되는데, 사실 요즘 그런 건 알선소도 거의 없거든요.
시속 칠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.
근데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뭐 특별히 물어본 것도 아닌데 자기들이 먼저 와서 전화도 하고 운반비도 더 먼저 주겠다고 얘기를 하고 하는 거 보면서 운반비를 더 받아서 기분이 좋은 것도 있지만은 그냥 먼저 이렇게 얘기를 해준다는 것 자체가 기분이 좋더라고요.
잠시 후 신호와 속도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 시속 칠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.
화물차하고 알선소하고는 분명히 공생을 해야 되는 관계인 건 확실하잖아요. 저희가 일일이 다 영업을 뛸 수도 없는 거고, 알선소도 화물차가 있어야 알선업을 할 수 있는 거고, 서로 도와가면서 하면 좋은데, 요즘 같은 경우는 이제 뭐 화물차 중에도 문제가 있는 차주도 많이 있겠지만 알선소들 중에 일단 양아치 같은 애들이 워낙 많기 때문에 일을 오래 하면 오래 할수록 알선소에 대한 인식이 굉장히 점점 안 좋아져요.
약 오백 미터 전방에서 오른쪽 두 번째 입구입니다.
그러니까 알선소에는 솔직히 별로 잘해줄 필요가 없다라는 그런 인식이 많이 커지고 있는데, 그런 상황에서 한 번씩 이런 알선소들을 만나고 나면은 그래도 기분은 좋죠. 아직 그래도 양심적으로 하는 업체들도 많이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.
약 삼백 미터 전방에서 서울, 성남 오른쪽 두 번째 입구입니다.
좀 서로서로 조금씩 양보하면서 좀 그랬으면 좋겠어요. 사실 뭐 이 업체도 그냥 먹어도 되잖아요. 굳이 얘기 안 하고. 제 차가 어차피 팔 미터짜리 차니까 얘기 안 해도 다 실린다는 걸 알고 있으니까 그냥 얘기 안 해도 됐을 텐데도 얘기를 먼저 해줬다는 거, 그게 고맙더라고요, 저는. 여하튼 그렇습니다. 좀 양심적으로 일하는 그런 알선소들이 좀 많이 늘어났으면 좋겠어요.
잠시 후 서울, 성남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.
이제 한 십 킬로미터만 더 가면 됩니다. 광주야 항상 조금씩 차가 막히는 곳이니까 그러려니 하고 좀 여유 있게 움직여 보겠습니다.
전방에 급커브 구간입니다.
괴산에 있다가 경기 광주로 오니까요, 막 엄청난 대도시 같아요. 여기는 빌딩 숲. 아까는 그냥 숲이었는데 여기는 빌딩 숲이네요. 불과 한 1시간 반 만에 전혀 다른 세상으로 들어와 있습니다.
전방에 급커브 구간입니다.
그나저나 가을도 벌써 다 끝난 것 같죠?
약 오백 미터 전방에서 오른쪽 도로입니다.
낙엽들도 다 지고 단풍 색깔도 이제는 틱틱해져 가지고 영 이쁘지가 않네요. 여긴데
우회전입니다.
아, 큰 길에서 들어오는 길이 없구나.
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.
이쪽이겠지?
길 안내를 종료합니다.
오, 뒤에 트레일러도 일로 오나 보다. 요거 한 개만 따로 내리면 다 내립니다. 지게차 내보내 끝. 땅은 넓은데 주변에 야적되어 있는 것들도 많고 지게차들도 계속 왔다 갔다 하니까 그냥 후진으로 나가는 게 속 편할 것 같아요. 괜히 왔다 갔다 하다가 물건이라도 건들면 머리 아파지니까. 일단 요걸로 하차는 끝났고요. 제가 요즘 경기도 광주에 오면은 별로 실적이 안 좋습니다. 짐을 잘 못 잡겠더라고요, 쓸만한 거를. 오늘은 좀 어떨지 모르겠어요. 좋은 짐을 잡고 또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방금 제가 하차 끝나고 알선소하고 통화를 했는데요. <laughs> 저는 이만 원이 더 추가로 되는 줄 알았는데 원래 실던 대로 싣고 나간 거랍니다. 제가 싣고 나온 게. 그래가지고 뭐 이만 원 추가는 없던 걸로 됐습니다. 한 팔 미터까지 실어야 이만 원을 더 추가로 해서 주나 봐요. 뭐 여하튼 뭐 일단 뭐 돈은 더 추가로 받은 건 없지만 그래도 뭐 신경 써줬다는 거에 그런 알선소도 있구나라는 걸 오늘 하나 알게 됐습니다. 돈은 뭐 더 받지 못했지만 그래도 이걸로 그냥 기분 좋게 마무리하겠습니다. 짐을 좀 찾고 있는데 짐이 없네요. 조금 더 기다려 보겠습니다.